어르신들의 젊음을 돌려드립니다. 낭만과 추억의 그 시절 추억의 쇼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자, 이번 키워드 보겠습니다. 이번 키워드는 패대기 인물 코너입니다. 오늘은 국회의장을 지낸 육선 의원인 강창희 국회의원입니다. 강창희 의원 어떤 분입니까?
강창희 국회의원 사십육 년생입니다. 지금 현재 육십팔 세죠. 대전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육군사관학교 이십오 기입니다. 하나의 마지막 출신, 하나회라는 마지막 출신이면서 지금 육선 의원, 국회의장까지 지냈습니다. 저서로서는 열정의 시대가 있었죠. 열정의 시대. 제 십일 대 때 비례대표제로 들어와서 십이 대 때 중구에서 당선되면서 십삼 대 때는 우리 김홍만 의원한테 아주 패배를 받습니다. 제일 큰 아픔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십사 대에서 무소속으로 또 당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내리 육선 국회의원 강창희 의원이십니다.
아, 저는 이제 그 강창희 의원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좀 결단력 있는 사람이 아닌가. 예를 들어서 민정당으로 돌아와서 어, 권위주 그 독재에 독재에 이런 뭐 그 같이 이렇게 좀 뭐 협력한 사람 이런 것도 있는데 그 시대 상황에 따라서 그건 뭐 그 사람들의 그 그건 뭐 역사에 좀 맡겨야 되고 그 시대가 뭐 그쪽에 있는 그 그때 그 집권 세력들 그 사람들이 어 프로포즈나 이런 것들을 일반인들을 뭐 그 거부하고 이럴 수 있는 것들이 있을까 하는 그런 그런 것들은 좀 착취하고 그 이후에 그 이전의 생활은 뭐 군부 독재 쪽에 뭐 이런 예 뭐 그런 것들로 좀 이미지가 좀 좋지 않았는데 그래서 저한테도 이미지가 별로 좋지는 않았었어요.
워카부대라고 그러죠. 워카부대.
그런데 그 이후에 정치를 하는 모습에서 봤을 때는 사실 어떤 결단력이나 강단이 있고 옳고 그른 것들이 좀 있지 않나. 그래가지고 전체적인 정치인 강창희로서는 상당히 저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어, 특히 예전에 그, 그, 저, 그 자민련 그런 내각제 문제 이런 거 하면서 사무총장 같은 거 내려놓을 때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상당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네.
약속을 지키지 않는 거에 대해서 거부하고 그러니까 실리나 실리 차원에서 보면은 그때도 아마 그냥 남아있는 게 실리적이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명분에 좀 강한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지금 강창희 의원께서는 국회의장까지 또 지냈지 않습니까?
예.
지난 이천십이 년 선거에 그 전에, 어, 십칠 대, 십팔 대 선거에 권선택 지금 대전시장한테 대전 중구에서 두 번이나 내리 낙선을 했습니다. 그래서 절치부심 끝에 이번에 마지막이다. 나를 뽑아주면은 내가 육선 의원이 되니까 국회, 국회의장을 내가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아무튼 중구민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아서 육선에 당선이 되면서 이제 의장까지 했습니다.
예전에 첫 번째 떨어질 때는 어떤 요- 요인이 있었던 것 같, 이- 있었던 거예요?
아, 김홍만이한테 떨어진 거죠.
뭐,
그러니까 김홍만 씨한테
자민련 바람이 있었죠.
그때는 이제, 예,
자민련 돌풍, 돌풍, 어, 그
자민련 돌풍이죠.
돌풍에서 떨어진 거죠.
두 번째 떨어질 때는요.
자민련 돌풍이라 그때가 신민주공화당인가요?
예, 신민주공화당이 있을 때죠.
두 번째 낙선, 우리 저 권 시장님한테 저- 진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때는 두 번째 낙선.
어, 아니, 중국 사람들한테 이렇게 물어보니까 실제 그분이 중앙에서 지역에 한 일이 별로 없다라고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어요, 저도. 그래서 이제 국회의장 하실 때도 보니까 지역에 한 일이 별로 없다 그랬는데, 그래서 제가 그분 그 사무실에 전화를 한번 해봤어요. 지역에 한 일이 없다. 그런데 뭘 했냐 그랬더니 실제는 <laughs> 그 간담회 자료나 이런 거 보면은 한 일이 누구보다도 많더라고요.
음.
어? 한 일이 누구보다도. 그런데 표를 안 내는 거, 뭐 내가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런 성격은 아닌 것 같아요.
이분이 이제 건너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십일 대에 들어와서 십일 대 비례대, 저 전국구죠. 그 당시에는 전국구라고 그랬습니다. 전국구에 들어와서 십이 대 어, 당선이 되고 십삼 대에 김홍만 의원한테 떨어지고 십사 대에 무소속으로 한나라당을 나오게 됩니다.
김홍만이한테
그래서 당선이 되고 십오 대에 또 낙선의 또 아픔을 맛봅니다. 그리고 십육 대에 다시, 어, 당선이 되고 십칠, 십팔을 내리 낙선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 선거에 네 번의 그 낙선의 그 패배를 맛본 그런 또 의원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은 이제 다음 이십 대 총선은 불출마를 하겠다라고 해서 지금 지역에 두문불출을 잘 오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민들한테는 아니 유족의 미를 거둬야지, 어? 국회의원 배지 떨어질 때까지 좀 지역에서 지역 일을 좀 해야지. 이제 국회의장 임내하고 지난 원로 임내하고서 지역을 안 돌보면은 이 주-, 유권자들을 배신하는 행위가 아니냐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하여튼 뭐 이게 단점, 예, 단점이신 것 같아요. 그런데 어, 그거는 이분의 또 성격인 것 같아요. 성격인 것도 그 보이지 않게 어, 디트에서 우리 저 케이티엑스 문제니 뭐 이런저런 문제 계속 지적을 했었잖아요. 그랬는데 거기에 대한 항변을 우리 저 사장님한테 하셨다대요.
예.
나 이런 거 저런 거 저런 거 해가지고 그게 아니다. 국도 뭐 어디 유관 기관에 가서 다 하고 뭣도 하고 뭣도 하고 다 했다 하는데 어찌됐든 그걸 표를 내고 늘 뭐 이렇게 내가 이거 했네 내가 이거 했네 이런 성격이 아니어서 안 한 것처럼 좀 보이는 거지.
음, 음, 음.
안 한, 뭐 의자 그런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좀 통 크게 예를 들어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저 옛날에 과기부 뭐 장관도 하시고 뭐 이런 것들을 해서 어 실제 국책사업 우리 저 국제과학비즈니스 벨트 같은 거 삼천억 정도 부지 문제 비 때문에 지금 사이언스 컴플렉스 같은 거 문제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한 방에 딱 어떻게 해결해 줬으면 어떨까. <laughs> 뭐 이런 의장, 의장과 부의장 뭐 삼선 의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정도는 이게 좀 힘이 그래야 힘을 갖춘 정치인이 아닐까. 그랬는데 이제 또 그리고 뭐야 그 친박의 좌장이고 뭐 이런 여러 가지 현 정부에서의 그 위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좀 덜하신 것 같아요.
강창희 의원님이 의장님이 최고 좀 장, 뭐라 그래? 장점이라고 그러나 의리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죠. 이분이. 특히 청년 의원들을 지금까지 끌어안고 가면서 공천에 관심이 있었는데 이번만큼은 이번에는 그 관심을 좀 덜 두었습니다. 그래서 서운하게 한 부분도 나타났지만은 이분의 특기가 뭐냐면 알아주면은 꼭 주먹으로 칩니다. 막 뭐야? 딱 이렇게 주먹으로 쳤을 때는 내가 너를 알고 있다는 뜻으로 꼭 그 양반이 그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요즘 같은 시기에는 조금 더 이렇게 저기 한 것은 이 양반이 지금 그 정치를 네 번 당선되고 세 번 떨어진 건가요? 아니면 몇 번 당선?
네 번 떨어졌어.
다섯 번 다 되고
다섯 번 당선되고 네 번 떨어진 겁니다.
다섯 번 당선 네 번, 어.
네.
그러니까 하나는 이제 비례도 여섯 번 당선이 된 겁니다.
비례대로 들어온 것이
아, 여섯 번.
그것도. 네, 그것도
그러니까
그렇죠.
선거입니다.
선거죠.
그러니까 그거예요.
전국구도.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같은 경우는 이완정, 성완종 리스트 뭐 이런 게 가지고 부정부패 뭐 이런 건데 그런 소리가 하나도 없잖아요.
아, 그분이 쫀을 안 먹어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런 점에서 어 상당히 좀 높이 사고 그런 결단, 명분 뭐 이런 것들이 좀 강하신 거
절대 쫀하는 거 관심 없어요. 어. 그렇죠. 또, 또 한 가지는 이분이 오래 하다 봐서 그런지 몰랐지만 자기가 해도 지금 말씀하신 대로 자기가 여러 가지 사업을 했음에도 이거를 별로 발표를 안 해.
그런 것 같아요.
특이하게. 왜냐하면 고참이라 그런지 몰라도 초선 의원들, 재선 의원들은 뭘 조금만 하면 내가 했다고 막 그러는데 이분은 그런 걸 많이 발표를 안 한 사람 중에 한 분이에요.
예전에 이런 일화를 제가 들었어요. 그 이한구 총리하고 박성희 시장 당선 이렇게 시키고 그, 그분이 이렇게 무슨 뭐, 뭐 자리도 이렇게 좀, 응? 그때 최고위원이고 하니까 자리도 한 자리 이렇게 좀, 어? 어, 뭐 좀, 좀 이렇게 해주라, 저렇게 해주라 할 수가 있었는데, 일 개월인가 이 개월 동안 아예 사라져 버리신 거예요. 뭐 지리산 어디에 가서 계셨다 그러는데, 그런 것들에 상당히 좀 그, 그 박성희 시장이나 이런 분들한테 좀, 응? 좀 자유롭게 해주려고 그런, 하여튼 정치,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정치인들 중에 그런 그 사사로운 거라든가 이런 좀 부정부패라든가 이런 것에서 좀 깨끗하고 단지 하나 이미지가 지역, 지역에 좀 이렇게 좀 덜했다. 이런 좀 더 관심 없는 것처럼 보였다 하는 것들이 문제인 것 같아요.
이게 사 년 전에, 이제 지금부터 사 년 전에 에, 중앙당에서 박근혜 희망 포럼이라는 걸 만들어 갖고 했을 때 거기에서 우리가 각 교육을 받고, 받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보면은 제일 위에 누가 있나 봤더니 홍문종 씨가 있고 그 위에는 강창희 지금 음, 그때 당시는 뭐 낙선돼서 있었지만은 그분이 계시더라고. 그래서 박근혜 그때 후보와는 굉장히 가깝게 지내면서 아, 야, 박근혜 후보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아, 국무총리는 강창희 의원이 국무총리 되겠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뭐 다시 국회의원이 되는 바람에 거기까지 못 갔는데 아마 코드가 박근혜 지금 현재 대통령과 코드가 맞기 때문에 아마 국무총리감으로서 사실 괜찮았었는데
아니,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지금 이제 <clears throat> 불출마도 하셨지만 제가 어제 저 부산에 갔다 왔는데, 아, 부산에 해운대 갔더니요. 딴 나라 같아요. 무슨, 무슨 뭐 저, 아우, 뭐, 아니, 뭐 자연 환경이며 뭐 거기에 이제 그, 어, 광안대교, 어, 이런 거 보니까, 야, 우리 저 대전에 돌아오니까 시골 같아요.
음, 빌딩 그거 맞췄노? 뭔가 좀, 예.
응? 거기 있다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대전에 돌아오니까 시골 같아요. 야, 우리도 뭔가, <laughs> 그거 뭐 개발해서 좋은 거 뭐 이런 건 아니지만, 뭔가 이, 이 생기가 넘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국회의장을 이 년간 하면서 전반기에 많은 우리 시민들이 원하는 게, 아, 의장하고 또 우리 박병석 당시 그 국회의원이 또 부의장을 맡았어요. 그래서 우리 대전 출신이 의장, 부의장을 맡으니까 여야를 넘나들어서 뭔가 우리 대전이 좀 뭔가 충청도에 뭔가 좀 센 속된 말로 좀 한 방, 음. 한 방이 좀 확 뭐가 올 줄 알았는데 그냥 짜질구레한 거 이렇게 여러 건으로 해서 그냥 끝이 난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그래서 저는 지금, 지금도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아, 국제과학 비즈니스 벨트는 이건 대전의 욕심이 아닌 거예요. 대전의 욕심이 아니라 우리나라를, 우리나라를 다음 미래 세대에 먹을거리를 제공하는 아주 큰 국책사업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지금 뭐 아이비에스나 이런 것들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뭐, 어, 대전시에서는 더 적극적으로 해서, 어, 사이언스 컴플렉스나 이런 것들도 빨리 해결하고 하겠다 하지만 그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포항의 가속기는 이미 완성 단계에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부지 작업도 못하고 현 뭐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은 기간이라도 또 뭐 이후라도 정치 뭐 이런 그 원로로서 충분히 그걸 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아, 대전에 그리고 지금 세종시나 아, 다른 도의 어떤 이런 활력이나 이런 지방자치단체 활동을 보고 경기도나 이런 데 보면 사실은 조금은 침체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좀 아쉽고, 어, 그래서 빨리 우리 대전도 우리 정치인들과 현재 있는 우리 지방자치단체장 이렇게 해서, 어, 좀 협력을 해서 좀 잘해줬으면 하는 게 우리 강 의장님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 조금 말씀드리지만은 국비 조금만 갖고 와도 시비 붙일 수 있습니다. 조금만 좀 도와주시면은 잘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아쉬운 문제 하나만 제기를 할게요. 뭐냐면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국가 국회의장을 지냈기 때문에 국가 원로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지역 문제보다는 국가 현안 문제를 많이 이렇게 이제 좀 어, 핸들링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 케이티엑스 여기 대전 그 안 지나간다고 할 때 서대전 광장에서 어, 시위가 있었지 않습니까? 대 뭘 했는데 위에 그 공무원이 가서 좀 내려와 달라고. 왜냐면 케이티엑스가 호남선인데 중구 아닙니까? 지역구가. 그러니까 지역 국회의원 좀 내려와 달라고 하니까 내가 내려갈 자리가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서 굉장히 서운하게 우리 지역민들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작년 같은 시월에 보면은 김제시의 명예 시민증을 받았어요. 명예 시민이 됐어요.
<laughs> 그래요?
예. 왜 그러냐면은 이분이 아니 이제 그 김제시에는 국책 뭐랄까 국가 정책 사업 뭐 이런 걸 많이 반영해주고 또 예산 확보도 많이 따주고 또 정치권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지원과 협조를 아끼지 않았는가 봐요.
왜, 왜 된 거예요?
그리고 거기 이제 김제에 가면은 지평선 축제라는 게 있거든요. 굉장히 오래됐고 아주 잘 돼, 잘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도 개막식 때마다 지금까지 참석을 했답니다.
음.
어.
이렇게 애정을 가지면서 왜 정작 우리 대전에는 애정을 안 갖고 그 다른 데서 오히려 용교청을 부르면서 시민, 어? 그러니까 우리도 왜 명예시민 주지 않습니까? 명예시민증 좀 그걸 받아가면서 다른 시도를 위해서 일하면서 왜 정작 자기 지역구에는 뭐 이렇게 크게 안 나타나냐 얘기지. 저는 이제 이게 아쉽다 이게.
하여튼 그러니까 아쉬운, 아쉬운 점이에요. 아쉬운 점. 하여튼 뭐 계속 디트나 어디 뭐 이래 저 우리 패대기에서도 얘기하는 거 보니까 다 그게 아쉬운 점이에요.
응?
그러니까 우리 강 의장님 그 아쉬운 점 좀 그 지역민들의 여론으로 생각하시고 아, 앞으로도 어, 지역의 원로로서, 국가의 원로로서 또 이 대전에 지금 침체가 약간 침체가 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런 위축된 이런 대전 상황을 좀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셨으면 뭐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보니까 저는 하나 또 좀 저 이 아주 이렇게 그 흥미롭게 봤던 게 동계올림픽 때 그 태흥선수촌에 가서 그 위문 갔을 때 스케이트 신고 이렇게 스케이팅하는 모습을 봤거든요.
음,
그랬는데 완전 선수 같더라고요. 그래서 야, 참,
이분이 또 육사 시절에 축구 선수 아닙니까?
어, 축구도 하고.
그래서 전두환 전 대통령하고도 같이 이렇게 축구도 하고 뭐 이렇게 했다는 얘기도 많이 듣고, 또 군 출신이면서 군물이 쭉 빠진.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우리가 십이 십이 군부, 이제 신군부 세력의 일원이었지만은 그분이 이제 당시에 뭐 오일팔 때 뭐 했냐 막 이런 얘기도 많이 나왔어요.
야,
한 삼십 년 전에. 근데 이제 육군대학 교수를 하면서 이제 참여를 해서 어쨌든 간에 어, 그런 군 출신이면서 군 출신답지 않고 굉장히 매너 좋고 깔끔하고 또 신원 필, 필반인가요? 아주 그 뭐라 그러죠?
외모도 준수하고.
어, 외모가 준수하고 아주 뭐 미남, 호남 아니 미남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버님이 또 이제 우리 충남대학교 지역의 거점대학, 국립대학의 그 총장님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실제는 그 아버님도 그렇고 그래서 지역에 그 이분이 가끔가다 그런데 자기는 아버님 그 관사에 사셨잖아요. 그 충남대학교 관사에 예전에 그 관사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나는 육사 출신이지만 충대 출신 같다라고 그 말씀하시는 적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역에 애정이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하여튼 그 아쉬운 점 잘 좀 그 고려하셔서 어 지금까지 쌓으셨던 모든 역량을 다시 한번 마지막에 한번 쏟아주었으면 좋겠습니다.